미스터T.
잘 부탁드립니다.
예쁘다.
다리 돌아봐. 딱 돌아봐.
살 많이 빠졌다.
네. 그렇지, 그렇지. 팔만 그렇지, 그렇지. 완전 옆모습으로도 한번 가고 돌아, 그렇지. 그 상태로 돌아보고. 좋아, 좋아, 좋아.
뭐 왜 자연스럽지 않아요?
그렇지, 그렇지.
오, <laughs> 골반 댄스. 딱 잡아서 그냥.
막내예요.
뭐야 이거 두 개. 제육이고 이건 함박이고.
함박이 더 맛있어 보여.
함박 스테이크 먹으면 함박 웃음이 나와요.
제육이다. 그러면.
나도 뭐 화보 같은 거 들어오면은 진짜 열심히 뺄 것 같아. 아니 그거는 안 빼면 안 되지. 근데 들어올 일 없다는 거.
들어올 수도 있죠.
아니요. 들어와. 그러지 마.
이거 보고 계시는 분 연락.
오늘 자켓 촬영이요? 일단은 미스터T 첫 자켓 촬영인데 오늘 의상도 너무 예쁘고 헤어 메이크업도 너무 예뻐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올 것 같아요. 어제 사실 모기 때문에 밤 잠을 잘 못 잤어요. 그래도 첫 자켓 촬영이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요. 와, 저기 술 취한 아저씨가 춤을 추고 있어요. 술 취한 아저씨.
오, 뭐야? 오, 와우.
왜?
BTS 멋있다.
형 저거 한두만 봐요?
아니, 그냥 어원 없는 리액션 한번 해봤어요.
촬영이요? 재밌어요. 재밌는데 졸려요. 아니 근데 사진 찍는 게 나는 되게 별로 재미없는 사람이었는데 재밌네요. 셀카도 잘 안 찍고. 나 사실 핸드폰을 이번에 미스터트 하고 나서 사진 앨범 있잖아요. 핸드폰 사진 앨범에 1000장이 넘은 게 처음이에요. 원래 항상 뭐 500장 많아봤자? 뭐 그랬는데 지금 2000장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너무 신기해요. 쟤는 뭐 셀카가 일상이니까 틈만 나면은 셀카.
그리고 얼굴은 약간 내 쪽으로 틀어요.
대현이 형은 뭐 말할 게 없죠. 너무 잘해요. CF로 노리는 것 같아요 지금. 저 CF요? 좀 뭐라 해야 되지? 좀 약간 남자다운 거? 뭐라 해야 되지?
남자랑 바나나 우유.
네?
바나나 우유.
바나나 우유? 딸기 우유 하겠습니다. <laughs> 마을에 바람을 피워나니 진또배기 진또배기 진또배기. 잠깐만요. 저 영상
아무래도 다 마음에 들지만 저는 이 블랙 수트가 정말 마음에 듭니다. 왜냐면은 뭔가 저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아니, 이 노래는! 자, 여러분 앉아 계실 거예요? 앉아 계실 거예요?
뽕따발의 마지막 곡입니다.
네!
가발 가발.
아니, 어디 간 거야? 홍경아! 너 어디 가?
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내 품에 둥지를 틀어봐. 미스터T.